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그 레이드를 준비했는데, 자, 저기 보이면은 킹크랩 레이드가 보일 거예요. 하지만 이 킹크랩 레이드, 그냥 킹크랩 레이드하고는 좀 다릅니다. 네, 거다이 킹크랩인데 그냥 거다이 킹크랩하고 달라요. 들어가 보면 알 수 있겠죠. 그러니까 들어가 봅시다. 자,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저기 있는 킹크랩이 저희를 맞이해 줄 거예요. 거다이 킹크랩이. 하지만 이 거다이 킹크랩 원래는 빨간색인데 얘가 굽기 전으로 다시 되돌아갔어요. 이로치 킹크랩입니다. 자, 이제 이거를 저희는 포획을 해야 되니까 빠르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체력이 별로 안 남게 되었죠. 자, 빠르게 포획을 가자고요. 한 제가 봤을 때 두 방 정도 때리면 잡을 정도의 체력이네요. 는 내가 잡을 거야. 자, 이렇게 제가 잡았고요. 일단은 얘 색이 너무 칙칙해요. 마음에 안 들어요. 그래가지고 가장 이쁜, 그냥 그나마 쓸만한 이 헤비볼하고 색이 비슷해 보이거든요. 이걸 쓰겠습니다. 이걸 쓸 거예요. 자, 이렇게 몬스터볼을 던져가지고 한 번, 두 번. 저는 일단은 제가 여기 방을 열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포획률이 굉장히 높아요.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. 솔직히 저라면 말이죠, 울트라볼 던졌어도 잡을 수 있었을 거예요. 단지 그거는 내가 없어서 못 던졌지. 자, 이렇게 킹크랩을 잡았네요. 근데 이상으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닉네임을 닉네임을 넌, 넌, 너는 아주 맛있는 넌 아주 맛있는 꽃게찜이다. 맛있을 거야. 자, 그럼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재미있었으면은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